얼굴을 이런 멈춘 척.
아, 여기 계시네요. 아, 계세요? 네, 드시고요. 제가 잠깐 좀 기다릴게요. 여기가 조금.
아, 네.
네.
지금 해드릴게요.
자, 이제 들어옵니다.
7시 5분에 네, 올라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왔어.
얼굴 진짜 크네.
와, 뒤로 가는 거. 이렇게 가니까 내가 더 작네? 안녕하세요. 아우, 지금 저희는 이거 렉 걸렸다. 임진각에 왔습니다.
각도의 중요성. 뭐가 달라?
<laughs>
각도의 중요성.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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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각도의 중요성.
누구야? 태진이 왜 이렇게 말이 없냐? 누구야?
오, 오.
신고야. 대표 신고했어.
이렇게 해야 돼요?
각도의, 아, 내가 할 내가 할 거야.
아, 싫어. 내가 할 거야. 아, 더 가까이.
응.
더 위에 봐요, 위에. <laughs> 좋았어.
각도의 중요성.
좋았어. 너.
이걸 인스타
각도의 중요성.
밑에 봐.
자, 해맑게 웃고 있지?
똑같네.
오, 귀여워졌어.
자, 지금.
김현수 그림 컬렉션을 발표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렇게 시작하게 된 게, 저희가 지금 임진각에 지금 이게 DMZ 평화음악회죠? 평화음악회를 위해서 와 있는데, 지금 대기실에서 요새 한창 그림을 열심히 그리는 우리 별이가 우리의 그림 실력을 한번 시험하고자 한 명씩 이렇게 서로 그리기를 했어요. 그렇게 그리기 시작했는데
정말 가관이에요.
자, 일단 우리 자칭 아티스트이자 이거 다 가리고 일단 별이가 다른 거 다. 자, 1번 저희 멋쟁이 김현수. 아, 오늘 이렇게 열심히 그렸는데 일단 별이부터 시작한다 그랬어요.
이거 아니라?
네, 이거. 다 가리고 다 가려주세요. 자, 별이가 현수 형을 뭐 한 15초 만에 그릴 수 있다면서 딱 그린 게 너무 잘 그렸죠? 딱 봐도 김현수. 근데 이제 현수 형이 자기가 그림을 왕년에 좀 열심히 그렸다고 해서 한번 그려봤어요.
문제는
이름을 다 가려주고 한번 여기서 맞추기를 한번 할까요?
우선 나. 내가 그린다.
일단 현수 형이 자기 자신을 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잘 그렸어.
네, 맞죠? 똑같아요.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옆에 있는 현수 형 거 그린 줄 알았는데.
제가 머리 좀 더 채우고 이게 너무 머리가 없어.
자, 그 다음에 바로 그 밑에 누가 있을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과연 이건 누굴까요?
자, 이건 누굴까요? 현수 형이 생각하는 이 사람은 누굴까요? 정답을 맞춰주시는 분께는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누가 정답 맞추시지 않을까?
손태진.
네.
아니야.
이게 누굴까요? 10, 9, 8, 7.
<laughs>
태진님, 훈정님 나왔습니다.
혼자.
또 누구? 자, 훈르 나왔어요? 예, 말할 수가 없다. 네, 손태진.
손태진?
자, 600분께서 지금 고마미, 고마미 올라가고 있습니다.
2대2, 2대2. 고마미. 4대2. 3대2.
고마미, 훈정님, 다, 훈제.
아.
고훈재님.
고은재.
자, 그러면 이거는 두 개를
네, go 훈제.
백훈재님.
동시에 보여드리고,
두 개를 동시에 보여드리면, 아, 근데 이게 너무 그게 있잖아. 이게 차이가 있어서,
얼굴만, 이쪽만.
얼굴만 딱 보이네.
이건 진짜 헷갈려.
얼굴만 가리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헷갈려.
자, 이거는,
이게, 가만있어 봐. 지금 이별이 손태진 나왔는데, 이게 이별이 같기도 하고, 그 옆에 거. 이것도. 이거 손태진인가?
아, 이건 너무, 이거 딱 나오지.
아니, 이게 개복치 얼굴이 손태진 약간.
아, 이게 포인트는 이빨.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깎인 게 별일 리도 없고. 전혀 포인트를 이상하게 잡았던 거지.
이게 우리 현수 형의 실력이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은,
하나, 둘, 셋!
아, 이별희.
손대진과 이별희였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거는 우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다른 사람들인데,
네, 근데,
자, 그래서
약간 캐릭터를 줘본 거죠.
자,
이제, 내가 그린 김현수 작은 거랑 이제 태진이가 그린 김현수.
태진이가, 아, 그렇습니다.
이게 명작이 나왔어.
저도 한번 그림을 그려봤는데, 일단, 종이로 좀 가릴 수 있나? 딴 걸?
내가 이렇게 할게. 이게 하이라이트, 밑에 게 하이라이트니까
이거 다 가려야 돼.
내가 이렇게 가릴게.
자, 훈정이 형이 생각한 김현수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아주 잘 그렸죠?
네, 현수님은 도리도리 그림 안 그리시는 걸로. 네, 다시는 현수님은 노래만 잘하시는 걸로. 김현수 여기 훈정이 형의 특색 있는 작품, 매력, 그리고 딱 그 포인트를 확실하게 살려서 딱 보이시죠?
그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포인트요?
네네.
보시다시피 안경을 썼고 약간 볼따구가 이렇게 튀어나온 게 이제
안경을 썼고. <laughs> 볼타구.
이거
햄스터 같고,
햄스터.
혹시 귀인가요? 아니면 제2의 눈인가요?
귀예요, 귀.
아하.
디테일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예, 제가 봐봐.
귀고 얘는 머리가 길어서
봐봐.
네네.
이렇게 하면 옆에 옆모습이에요.
맞아요.
<laughs>
오, 뭔가, 이거,
약간 45도 각도에서 본 현수, 그리고 하면
네, 그렇죠? 보통.
뭔가 피카소 같은 그 다차원적
예, 맞아요.
자, 그
그림이네요.
예, 1차원이 아니에요.
다음에 제가 현수 형을 한번 그려보겠다고, 내가 형보다 잘 그린다고 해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 둘, 셋!
잘 그렸어요.
와, 이건 제가 너무 잘 그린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조피디 치킨 나오는데.
아,
이거 제가 포인트 잘 보세요.
포인트.
일단 언제나 이 안경이 많은 부위를 가리고 있어요. 그래서 안경, 아이, 이걸, 아, 형, 그건 내 포인트인데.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없어.
이게 그 하얀 나비 때 옷 기억나시죠?
겁나 많네.
네. 이거 일단 눈, 그리고 흔들리는 동공, 그리고 이 수염. 이게 없으면 또 현수 형의 매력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이 머리 한번 이렇게 넣어봤는데 약간 여기는 소가 핥은 머리. 네, 들어갔어요.
약간 지금 가사가 생각 안 날 때 표정을
네, 맞아요.
흔들리는 눈빛.
흔들리는 눈.
네, 이런 말 많이 봤거든요, 옆에서.
자, 이제 포인트가 여기 현수 형이 지워버렸는데 이게 하얀 나비 때 그 옷,
아니, 오히려 이렇게 함으로써 디테일이 더 살았어.
네, 좀 더 살았어요. 자, 너무 좋았죠.
자, 좋았고.
이 정도 그려야지. 한 번만 더 보여줘, 한 번만.
아, 이거는 진짜 개판이야.
한 번.
아, 안 돼, 안 돼, 이건.
이거는 그림에 생명력이 없어.
눈이 계란 후라이.
<laughs> 아우, 자, 이거 또, 이거.
눈이 계란 후라이 좋았고. 아니, 이걸 봐야 돼, 이제. 제가 별이를 좀 신경 써서.
아, 또 훈정이 형이 또 별이를 생각을 해서 한번 그렸어요. 근데 정말 포인트와 이런 모든 게 살아있는 그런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laughs>
아, 진짜 이거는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별이를 그렸어요. 자, 이게 디테일이 있어요.
자, 한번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한번?
디테일.
디테일이 있는 게, 일단은 뭐 별이 트레이드 마크인 더벅머리, 그리고 별이가 항상 눈썹은 내려가 있는데 눈꼬리 올라가 있는 이런,
더벅머리.
네.
누가 봐도 그 약간 은빛 단자를 하고 있는데 마이크가 지금 이마에.
혹시 마이크인가? <laughs>
저 마이크예요, 저거.
마이크예요.
마이크 지금 관자 노래 되고 있네요.
마이크, 예, 관자놀이.
관자놀이에. 네.
급하게 그리느라고. 그리고 별이가 이게 그 흉부가 굉장히 좋아요.
그 가슴이 엄청 좋은데
좋은데 <laughs> 복부는 그리고 이게 이제 저희 대사 Come Inside 중에서 네, 소고기 인사이드 약간
복부는 이대로입니다. 네. 소고기. 네.
뱃속에 소고기가
이런
아,
들어있다.
약간 예, 소고기로 가득 차 있는 소고기 인사이드.
소고기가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예. 그리고 어떤 다 밑에는 길게 그리고 싶었는데 지면이 부족해서 그냥 대충 그렸어요.
그렇지.
괜찮아.
자, 너무 멋있었고요. 또 우리가 또 사진이 또 남아있나요? 우리 이벼리 씨?
네?
사진이 또 남아있어요?
뭐 더 이상.
사진이 뭐 재밌는 거 없고.
아, 제가 또 내가 훈정이 형을 또 그렸는데, 이거는 약간 좀 내가 봐도 좀 못 그린 것 같은데, 갑자기 그냥 막 그려봤는데, 자.
아, 훈정이 형 그린 거 있어.
더럽게 못 그렸네.
약간 느낌 있죠? 아, 약간 이거 살짝 거리고, 약간, 훈정이 형? 어? 훈정이 형?
야,
어?
이렇게만 보면
훈정이 형, 나 제일 잘, 한번 다시 보여드려. 훈정이 형, 훈정이 형.
이게 무슨 훈정이 형이야?
<laughs> 훈정이 형.
이건 약간 닮았는데?
이거 별이가 그린 훈정이 형.
가만히 있어봐.
이거 약간 강백호 아닙니까?
아니야, 달라. 서태웅에 가깝지?
서태웅.
제가 여러분들, 우리 포르테디 꽈트로 멤버들 쉽게 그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네, 여기서부터.
그래. 참 쉽죠잉, 이거?
먼저 가장 그리기 쉬운 우리 현수형. 아주 쉬워요. 먼저 동그라미를 두 개를 그려요.
아하.
그 다음에 여기를 이어주고 여기를 이렇게 해줘요. 디테일하게. 이 상태에서 현수형은 살짝 눈썹이 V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썩난 눈썹을 그려주고 해맑게 웃는 표정을 그려주고 얼굴형은 살짝 통통하게 이렇게 그려주고 머리 헤어스타일이 중요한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아!
이렇게 해주면
오.
지금의 현수형 이렇게 현수형 그리기 참 쉽죠?
그렇지. 그리고,
그리고 이제 태진이 같은 경우는
약간 얼굴이 개복치형이죠?
그렇죠. 태진이도 역시 눈썹이 살짝 V자예요. 이렇게 올라가 있어.
보고.
그리고 눈은 살짝 이게 살짝 좀 나긋나게 좀 처져 있는 느낌이고,
아, 좀 스트레이트다.
아.
그리고 콧대가 있고 입도 이렇게 살짝 살짝 이런 느낌.
몸이 건조하네.
그리고 얼굴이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야 돼요.
넉대리.
이렇게 하고 솔직히 태진이는 느낌이 중요한데 이렇게 쉼표머리
아하.
이런 식으로
오.
이렇게 하면 이제
아니, 얼굴이 개복치가 아닌데?
원래 저는 이제 뭐랄까 살짝 미화되는 게 없잖아 있어요.
아, 미화하셔서.
이거 미화시킨 거잖아.
많이 미화했지.
빨리 털 좀 그려줄래요? 여기다? 털?
아,
털을 잘 그리면 구렛나루에서부터 이게 이어져야지 현수 형의 그 수덕수염이 돼요.
아하.
구렛나루부터.
오, 좋아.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코미에트도 이렇게 딱.
코수염. 좋았어.
그리고 태진이.
기네 좀.
길어요.
아, 기네. 근데 이거는 3등신인가요?
야, 나도 큰데 너는 그러면 여기까지가 다리냐?
지금 현수형이 상처를
훈정이 형, 훈정이 형.
이거 지금, 이거 현수 형이
뒤에 있는 거야?
여기까지는 원래 형 옷이었고,
그래.
거기까지 다리.
아니지.
아니, 이건 형의 스타일의 옷이고.
아니지. 아니야, 이거 그림 맞는 거야. 지금, 거리가 5m야.
그러네.
아,
그래서 얘가 뒤에 있고, <laughs> 얘가 앞에 있는데 얼굴 크기는 거.
좀 뒤에 있네, 내가.
이거 맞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이게 맞아.
원근, 사실 원근이었고.
원근법을 무시한?
그래요.
이게 맞는 거야.
아, 짜증나.
거리 5m.
그리고 이제 훈정이 형 쉽게
응,
아니야.
그리는 방법.
응,
훈정이 형은 유일하게 우리 멤버들 중에서 얼굴형이 독특해요.
응, 응, 응.
네, 일단 훈정이 형은 살짝 눈썹이 썩난 눈썹.
훈정이 형은 얼굴을 되게 크게 여기다 그려주세요. 제일 앞에, 딱 카메라 앞에 있는
알겠습니다.
그래, 맨, 나
것처럼.
오케이.
풀샷 잡은 지금 타이트로.
자, 눈썹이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썩나 있는 눈에,
응. 성이 머리 꼭대기까지 났는데?
화났나요, 벌써?
그리고 살짝 눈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은 더 훈정이 형의 느낌이 잘 나요.
디지몬인데?
거의 뭐 화나 있는 눈이죠?
이거 포켓, 이거 그건데? 이거 그건데? 앵그리버드?
그렇죠.
어?
그리고 콧대가 생명이에요. 이렇게 콧대를 그려주고,
어,
오, 느낌 나온다, 나온다.
어.
입술은 딱 이 상태에서 여기다 살짝 입주름을 살짝 그려주면은,
아, 입술, 나온다, 나온다.
심술이 잔뜩 났네.
나이를 대변해주지.
그리고 그 <laughs> 얼굴형이 살짝 빠졌죠, 형은.
그치, 그치.
동그랗지 않고 뾰족한 이런 느낌.
그치.
그 귀 그려주고 잘생긴 귀.
어,
뭐,
머리가 없어.
훈정이의 포인트는 앞머리인데 이 올린 머리가 그리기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초보자분들은.
응.
그래서 이 옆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채워나가는 거예요, 이마를.
아하. 오.
오.
이렇게 딱 해서 다시 내려와서 여기를 이렇게 마저 채워주고, 이걸 이렇게 해서
어. 아,
오.
오,
이렇게
야.
역시.
야, 니 그림 잘 그린다.
해주면은 이제 훈정이 형의 느낌이 딱 나와요.
잘 그리네.
포인트.
이제 빨리.
그리고 형도 목이 꽤 두꺼워.
목이 두껍지.
여기, 요거 하나 까먹었어.
아, 마무리 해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야, 이 새끼야.
아, 지금 왜 망쳐놨어?
잘 그렸는데 지렁이.
주름살.
자, 그리고 마지막 이별이
자, 이제 자화상.
이거 대충 몸 좀 다 이렇게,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것처럼 다 해놔줘.
제일 앞에서
제일 앞에.
그렇지.
그 카메라에 이렇게 쏙 들어간 거지.
이렇게 딱 앞에.
그러니까 여긴 내가 여기고, 형은 뒤에 있는데, 사이즈 비슷하고, 이거 지워줘.
이게 <laughs> 5m 뒤에 얼굴이 크기가 똑같고.
그래도 손태진보다 어깨가 넓다. 볼래?
야, 너무 이렇게 카메라 안 흔들리게 잘 해봐.
맞아. 보시는 분들 지금 1000분이.
멀미해, 보시는 분들.
형이 계속 툭툭 치잖아요, 오늘.
내가 그러냐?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그릴게요.
네 얼굴 크게 그려라, 임마.
제대로 그려봐.
저는 저기 멀리다가 그릴게요.
귓방맹 치기 전에.
<laughs> 깃방망이가 문제야, 지금.
자, 저는
깃방망이에다 지금 니킥 날라가기 전에.
제대로 객관성 있게 그려.
눈썹이 살짝 이게 팔자예요.
그렇지.
그리고 눈이 살짝 이렇게 올라가 있고,
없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코가 이렇게 있어요.
뭐야, 지금 얼굴 작다, 지금.
너 벌써 뭔가 억울한 것 같은데?
그렇지.
세상 억울하지?
그리고 이렇게 억울한 입을 갖고서 저도 얼굴이
뭐야, 이게? 아,
저기 눈 위에 콧구멍 위에 뭐예요?
입이래, 입.
입이 자 이렇게 딱 돼 있고,
아, 입. 아, 그러네.
돼 있고,
나무늘보여?
오늘은 제가 이제 살짝 바가지 머리를 했으니까 바가지 스타일로 이렇게 채워주고,
어, 어. 자, 몸은 어떻게 그릴 거야?
몸은 거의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지를 좀 쳐주고 이렇게 오늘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가끔씩
오동나무 하나 세워놔.
거기다 마이크 하나만 달아줄래요?
여기 둥지도 이렇게 그리고 이제 딱
둥지도 있고.
마이크.
새가 이렇게 날아오고.
저 제나이저 마이크 하나만 달아주세요.
제나이죠?
제나이저 마이크 어디다 달죠?
저기 여기 두 번째 가지, 여기.
두 번째까지.
네, 거기.
마이크 하나.
여기쯤에 마이크 하나 이렇게 마이크.
네, 마이크를 걸어주세요.
마이크 스탠드.
그래서 이게 자연스럽게 머리로 두성을 쓰게 되죠.
마이크 좋았어.
그렇죠.
그리고 원근법 여기 체크를 해줘. 50m.
아, 어차피 이거는 의미가 없어.
의미가 없어요, 이미. 멀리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딱 해서
이걸로 끝난 거야, 이거는.
여기 머리 색깔 좀 더 어우씨, 뭐 이래. 머리 색깔 좀 쳐주고, 이로써 우리 포르테디 콰트로 가족
오.
자, 여기다가
사진이
야, 이건 뭐야, 이거는.
여기다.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우리 현수형, 제가 그린 현수형 어떠세요? 아, 포인트 멋있죠? 여기다가 자, 이제 또 가까이 와봐.
멋있게 써, 이게, 포르테.
내가 쓸게. 자,
캘리그라피 같이 써줘.
헬로.
오. 너의 학점이지?
<laughs> 충격적. 포르테 디
니, 오, 무아트로.
좀 그렇지. 갑니다.
쿠아 트
T T T R O O O O O O O.
로 하트.
아, 야, 멋있다.
아,
야,
잘 그리는데?
근데 여기 밑에 뭔가 별이 몸 좀 어떻게 해주세요.
사인?
지금 뭐 어디 뭐 싱크홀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무슨 아, 자랐구나.
지금 자랐어.
자라고 있는.
자랐어.
어? 자라섬이야, 여기?
오동나무 자라섬? 자라섬은 작년에 갔다 왔어.
갤럭시 그거 보면은 가디언즈 갤럭시 보면은 베이비 그루트가 나오는데 나중에 이제 자라나지
그루트?
야, 진짜 멋있습니다.
않겠습니까?
아, 멋있네. 이거 풀 샷으로 한번 딱 다 나오네.
여기다 달 하나만 그리자.
달을 왜 그려?
루나투.
그 달이야?
<laughs> 여기
거의 제이.
내가 봤을 땐 뭐.
별.
별?
좋아요.
해도 그리시지 왜?
해 어디? 해는 원래 여기서 뜨지만 우리는 떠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그립시다.
<laughs> 자, 이해를 못하겠다.
저게 해야? 오케이, 알았어.
좋았어.
<laughs> 오케이. 자, 조심해.
자, 예. 이걸로 마무리를, 이거.
네.
잡고 있다.
아, 이렇게 왜 부러뜨려.
근데 느낌이 있어.
잘한다, 근데.
느낌이 있어. 그거 뭐 하는 거야?
땅.
땅? 아이, 다 땅인 줄 아셔.
아니야, 잠깐.
느낌이 달라.
아, 다 아신다니까 똑같잖아.
아니, 아니야.
너 지금 약간
이거 멀리서 보면 다르잖아, 이제.
네가 지금 망쳐놨어.
바다 같아.
아니야, 무슨 바다야.
그럼 여기다 튜브로 그리던가.
지긋지긋해, 바다.
지금.
아, 근데 이거 풀 하나 부르게.
지금 약간 이안류 같잖아.
풀.
야, 더 이상 망치지 말고 여기서 이제 발전시켜봐.
더 이상. 자.
이건 발전 불가해.
이건 치워버리고, 이거는 뭐 그냥 스케치고.
이건 손댈 수 없어요. 힘들어.
아, 이거 진짜 멋있네, 이거.
요거.
멋있고.
괜찮아.
이거
순식간에 탄생한.
야, 잘 그린다.
밑에, 이거 진짜 이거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장난 아니다.
김현수.
이거 다음 뭐야? 이별이.
이별이.
이거
우리 이별이.
이별이.
내가 생각해도 좀 비슷한 것 같아. 포인트 잘 잡았어.
포르테 디 콰트로.
이거. 아.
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공연 준비를 위해서 해야 되는데,
컬렉션이 끝났다.
다 모여봐.
네,
봐봐, 내가 얼굴 제일 작어.
하여튼
형 거기 있죠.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
비슷하다. 아, 밑으로. 그래서 이쪽. 네, 아, 됐습니다.
아. 힘드네.
네, 일단 너무 재밌었고, 역시 우리 이별이 제 재주가 많은 친구, 언제나 이 티셔츠를 입고 다니는 친구, 길거리에서 보면 아는 척 해주시고, 네, 사인보다 이제 그림을 바로 그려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딱,
갑자기 오셔갖고 이제 종이를 건네주면서 손태진 그려주세요.
딱 이렇게 딱 그걸 가지고 이제 저한테 와서 이제 사인을 받는 거죠.
손태진 팬이에요.
네. 하여튼 뭐 여기 지금 밖에 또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데 심심하실까봐 저희가 또 잠깐 틀었는데, 네.
오늘 시간 했으니까.
오늘 노래 잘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형 인사 좀 해주세요.
뒤에서 뭐하니? 따라와.
아니, 없어.
거기 있다고 해서 뭐 달라지니?
하나 있어.
이렇게 또 얼굴 딱 수평하게 딱 평행으로
응, 수평. 평해.
사이즈 나오죠?
아, 난 이게 있잖아.
뭐가? 응?
이게 딱 이거.
네, 그거라도.
아, 네. 형 빨리 마무리해 주세요.
없었으면 말할 뻔했어.
네, 오늘 DMZ 평화 콘서트죠. 유키 구라모토 선생님께서 저희 앞에서 공연하시고 그 뒤에 저희가 대미를 장식한다는 참 영광을.
어우, 깜짝 놀랐어.
이런 말이 됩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제 더 열심히 해야지. 이거 MBC에 방송한다며.
MBC의 8월 15일 아침 6시 25분?
말도 안 되죠. 그게 아니라 8월 15일에서 8월 16일로 넘어가는 자정 지나고 12시 반에 16일 새벽 아침이에요.
아, 6시, 6시,
그건 재방송인가 보다.
난 모르니까 가만히 있잖아.
6시 있고, 네?
그때 방송한다고 정확한 시간은 아마 뭐.
네,